밤하늘을 가득 채운 별들, 다들 한 번쯤 넋놓고 바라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반짝이는 별과 광활한 우주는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우리 삶과 역사, 심지어 상상력까지 깊숙이 관여해왔다는 사실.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말이죠. 인간이 물, 태양, 바람, 흙처럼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 외에도 별과 우주는 삶의 의미와 방향을 제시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대체 왜 별과 우주가 우리에게 그토록 중요할까요? 옛날 옛적 별은 인류 최고의 내비게이션이었답니다. 고대인들은 별을 보며 계절을 알아내고 농사 시기를 정했죠. 별자리는 시간과 방향을 알려주는 자연 달력이자 나침반이었고요. 항해자들은 별을 따라 바다를 누비며 문명을 교류했고, 이는 인류 역사의 엄청난 도약으로 이어졌습니다. 별은 단순한 빛 그 이상, 인류에게 지혜를 선사한 고마운 존재였던 거죠. 별과 우주는 과학적 탐구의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인류는 별의 움직임과 우주의 법칙을 이해하기 위해 천문학, 물리학, 화학 등의 학문을 발전시켜왔습니다. 우주 탐사는 인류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T minus 10, 9, 8, 7.
예를 들어 미국 나사의 우주 탐사 프로그램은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넓히고 인류의 생존 가능성을 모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별과 우주는 우리의 상상력과 꿈에 불을 지폈습니다. 신화 속 신들의 고향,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같은 우주. 우리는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 별을 보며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셨을 텐데요. 우주는 그저 텅 빈 공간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존재의 의미를 찾는 거울과 같아요. 현대에도 우주는 과학과 철학을 넘나들며 우리의 탐구심을 자극하는 영원한 숙제랍니다. 태양은 지구의 에너지를 팍팍 쏟아주는 별이고, 별들의 폭발은 새로운 원소를 만들고 이 원소들이 모여 행성과 생명이 탄생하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몸을 이루는 원소들조차 사실은 먼 옛날 별에서 왔다는 사실. 우리는 모두 별의 먼지로 만들어진 존재이고 우주는 우리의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그러니 별과 우주는 우리 삶 속에 깊숙이 스며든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인 거죠. 깜깜한 밤하늘을 바라볼 때 느껴지는 평온함. 이건 단순히 예쁜 풍경 감상이 아니라 우리가 더 큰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에서 오는 거예요. 별은 우리에게 혼자가 아니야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광활한 우주는 우리의 작은 삶이 거대한 질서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결론적으로 별과 우주는 우리 삶의 나침반이자 상상력의 놀이터, 우리가 밤하늘을 보며 꿈을 꾸는 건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인류의 아름다운 전통과 같아요. 그러니 별과 우주는 단순한 하늘 장식이 아니라 존재의 의미를 비춰주는 소중한 빛입니다.